건강에 좋은 미나리 지금 한창 제철이라서 한 단 사왔는데요. 반은 미나리전, 반은 통들깨 넣고 맛있게 무쳐볼게요. 미나리 밑둥은 잘라서 이렇게 물에 담궈두면 잘 자란다고 하니까 한번 물에 담궈 키워볼게요. 거머리 때문에 많이 걱정하시는 분들 많은데요. 식초를 소주잔 한 잔 정도 넣고 십 분 정도 기다리면 거머리들이 기어 나온다고 합니다. 보니까 <laughs> 거머리가 한 마리도 없네요. 미나리가 너무 많아 보관하실 때는 물 뿌린 키친타올로 뿌리 쪽을 싸서 보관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께서는 미나리전 어떻게 해 드시나요? 저는 최대한 가루는 적게 넣고 미나리는 듬뿍 넣어요. 가루가 많이 들어간 것보다는 저는 이게 더 맛있더라고요. 건강에도 좋고 맛도 좋은데 오일이 넉넉하게 들어가니까 <laughs> 간식으로 드시지 말고 한 끼 식사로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깨끗이 세척한 미나리 반단 사백 그램, 삼 센티미터 정도 길이로 썰어서 볼에 담고 청양고추 네 개 십자로 칼집 내서 잘게 썰어주세요. 매운 거 잘 못 드시면 청양고추는 빼고 하셔도 돼요. 부침가루 이백 밀리리터, 맛소금 이분의 일 작은술 넣어서 간을 보강해주세요. 얼음을 넣어서 물은 최대한 차갑게 해주었어요. 물도 부침가루와 동량 이백 밀리리터 넣고 서로 잘 엉기라고 감자전분 두 큰술, 너무 휘젓지 마시고 최대한 글루텐이 적게 형성되게 가볍게 섞어주세요. 건강에 좋고 발연점이 높은 아보카도유 넉넉히 두르고 최대한 얇게 펴주세요. 진짜 맛있는 초간장 만드는 방법은 배추전 링크 참고하셔도 되고 고정 댓글이나 더보기란 참고해주세요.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하고 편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릴게요. 남겨놓은 미나리 반단 줄기를 키친타올로 싸서 냉장 보관했더니 더 싱싱해졌어요. 들기름 넣고 톡톡 터지는 통들깨 넣고 무쳤더니 <laughs> 진짜 너무 향긋하니 맛있더라고요. 미나리는 어떻게 삶느냐가 가장 중요해요. 미나리 줄기와 잎을 반 잘라서 데치는 속도를 다르게 할 거예요. 끓는 물에 미나리 줄기를 먼저 넣고 딱 십 초만 데쳐주세요. 이제 불 끄고 잎부분 넣고 이십 초를 데쳐주신 후 빠르게 찬물에 헹궈주셔야 식감이 질기지 않고 사각사각해요. 물기 너무 꼭 짜지 마시고 손의 악력 십 퍼센트를 빼고 짜주세요. 마늘은 한 개만 넣어 다져주세요. 대파 흰대도 약간만 다져 넣어주신 후 맛소금 반 작은술, 어간장 한 작은술 넣어서 조물조물 무쳐주세요. 어간장이 없으시면 까나리 액젓 쓰셔도 돼요. 간하실 때 이렇게 섞어서 해주시면 훨씬 맛이 풍부해져요. 통들깨 있으시면 한 큰술 넣어 무쳐보세요. 들기름 한 큰술 넣어서 무쳐주시면 어른들의 맛뿐 아니라 젊은 분들께도 맛있게 드실 수 있는 미나리 무침 완성. 씹히는 식감도 좋지만 들깨에 있는 오메가쓰리를 통으로 드시는 거잖아요. 들기름과 들깨가루 없으시면 그냥 참기름과 참깨 사용하셔도 돼요.